1월 11일 11일째 날입니다. 획기적으로 줄었네요. 12. 오늘의 몸무게는 110.2. 그래서 어제에 보면은 110.6kg에서 오늘이 마이너스 0.4kg이 줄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상당히 좋아졌네요. 114. 어제는 128, 100, 그저께는 138 이랬었는데, 굉장히 지금 고무적으로 많이 내려가고 있고요. 혈압은 133에 88, 73. 제가 오늘 특이점을 여기다 적어놨었는데요. 호흡이 좀 많이 편해졌다. 그 다음에 이 바지 착용 같은 거 할 때도 아주 굉장히 홀가분하게 들어가고, 가스가 많이 차서 방귀가 잦다. 이상하게 아침에 보면요, 머리 숱 얼마 없는 것도 이렇게 아톰머리처럼 꼿꼿하게 서는 것을 보면서, 야, 이게 굉장히 건강에 좋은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도 여전히 찢기변이 나오고 방귀가 가스가 많이 찼습니다. 이거 언제나 멈출지 모르지만 저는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음식을 <laughs> 먹고 싶을 텐데 아이러니하게도 또 오늘 또 부득이하게 또 음식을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남자 학생들이 숙소를 옮기는 날이라서 애들 수고하는 애들 위해서 이 멕시코 음식이죠. 이 브리또, 또르띠아에다가 이 닭고기를 싸서 살사하고 싸서 먹는 걸 저녁 메뉴로 했길래 제가 이제 살고기를 이렇게 분해하는 일을 합니다. 찢기변이 나오고 이상해요. 그리고 가스도 나오고. 그래서 속으로 그래요. 살 빠지는 게 찢기변하고 이 가스로 뱃속에 있던 이 가스가 다 나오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가스 찼던 것이 많이 나오고 있고, 다른 거 특이할 것은 나중에 되고 얼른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다 원만하고 다 좋습니다. 오늘 11일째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오늘 이사하느라고 수고들 했는데 실컷 먹어라.
감사합니다.
맛있냐?
맛있습니다.
이거 뭐라 그러지 음식을?
타코.
타코. 타코야? 브리또 아니야?
타코.
아, 타코. 야, 오늘 완전히 멕시코 음식이네. 아이, 빨리.
엄마.
몇 점 나오나 보자. 와, 만점이야? 오, 잘했다. 대박.